안녕하세요. 노답야구의 김수코치입니다. 오늘 영상 피드백을 보내주신 분은 부산에 사시는 조용원 님이십니다. 어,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뭐 별다른 사연은 없으세요. 그래서 일단은 타격 영상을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거를 좀 수정하면은 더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공의 윗부분 맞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어 뭐 몸이 위로 뜨는 느낌도 살짝 있긴 한데 뭐 그렇게 심할 정도의 상체 뜨는 건 아니세요. 그런데 공의 윗부분을 좀 많이 맞추신다. 지금도 보시면은 저 공이 이 밑으로 지금 방망이가 위로 올라가면서 공이 저쪽 그물에 지금 타자 등 쪽에 있는 그물까지 날아간단 말이에요. 자, 올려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나와요. 잘 맞은 타구인데 이거 지금 아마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드라이브성 타구예요. 드라이브성 타구. 손목을 쓴다는 느낌보다 방망이가 위로 올라간다. 자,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다시 설명을 좀 드리는 게 빠를 것 같아요. 자, 영상에서 뵐게요.
조용원님 영상 피드백 하나, 둘, 셋.
자, 조용원님 같은 경우는 지금 타격하실 때 좀 뜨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. 근데 제가 여태까지 영상 피드백을 하면서 좀 뜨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 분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양호한 편이다. 뜨는 거에 대한 거는 그닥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가장 문제적인 거는 제가 봤을 때 손목, 손목 부분인 건데 이렇게 우리가 손목을 쓴다. 그러니까 저는 손목을 써야 된다 해요. 무조건 손목을 써야 된다. 저는 왜 손목을 안 쓰고는 방망이를 안 쳐봤기 때문에 손목을 써야 된다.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손목을 쓸 때 지금 공이 여기서 hitting point 맞았습니다. 맞고서 그대로 손목이 돌아가면 지금 제 손등이 아마 보이실 거예요. 보이나요? 네. 근데 조용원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맞았잖아요. 자, 연습 방법은 하나예요. 공이 맞을 때 이렇게 돌아가면 손등이 안 보인다. 방망이를 이제 프리배팅을 치는데 공을 치는데 이쪽 방향으로 나간다는 거는 몰라요. 시합 때 완전한 타이밍을 잃어버려서 가끔 나올 수도 있지만 뭐 사실 방망이 치는데 이쪽으로 치는 게 정상은 아니에요. 좋은 것도 아니고요. 공을 칠 수 있는 게 가장 저는 좋다고 생각하니까 손목이 보이지 않으면 내 몸의 회전이 그냥 그대로, 그러니까 손등이 보이지 않으면 방망이를 못 돌린다는 거니까 그 방망이를 좀 돌리면서 손목을 그러면서 방망이 칠 수 있게끔 연습을 하셨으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자, 오늘 노답야구 영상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